자, 18번. <clears throat> 요거 그래프를 그리려면 일단 유리함수 먼저 계산을 해야 되니까 약간 요런 식으로 그려지면 되겠고, 이게 지금 양수 k니까 그래프가 유리함수 그래프 자체가 여기가 x는 1, 그 다음에 여기가 y는 k라고 보면은 이게 요렇게가 x축, y축 요렇게 지나갈 거니까 여기가 x축, y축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래프가 요렇게랑 뭐 요렇게 그려지겠죠? 그럼 접으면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니까 요렇게 그려지면 되겠고, 이제 GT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으니까 <clears throat> 이제 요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t고 여기가 이제 y예요. 여기가 0이면 이제 t가 2보 여기 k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올 때는 교점이 계속 두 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k를 <clears throat> 우리가 어딘가에 그냥 잡아주고 여기를 k라고 할게요. 그럼 여기가 이 정도라고 봤을 때 k가 2보다 클 때는 항상 교점의 개수가 두 개니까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습니다. 그러다가 k가 되는 순간에는 교점의 개수가 1이니까 여기다가 1에다가 이렇게 색칠해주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k보다 다시 작아지기 시작하면 교점의 개수가 다시 두 개니까 여기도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죠. 그러다가 k가 0이 되면 교점의 개수가 한 개로 바뀌고, 그 다음부터는 아예 교점의 개수가 없으니까 여기 이렇게 색칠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도 구멍 뚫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. 그래서 그래프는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되겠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임의의 실수 h에 대해서 gt-a를 절대값 했을 때 극한값이 항상 존재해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럼 극한값만 존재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극한값이 다른 게 지금 x가 0일 때란 말이야. 그럼 0일 때 좌극한이 0이고 우극한이 2인데 얘를 a만큼 먼저 내려. 그러면 얘 여기서 a만큼 내리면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얘는 2-a가 될 텐데 얘네 둘이 절대값에서 같아져야 되니까 얘가 접혀 올라와서 같아지면 되겠죠. 그래서 a가 얘는 절대값이 된 거고 얘까지 절대값이 되면은 얘가 만약에 부호가 바뀐다라고 하면 그건 아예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얘가 2-a가 되면 되겠다라고 해서 a 값이 1이 되면 되겠고, 그럼 그때 극한값도 1이니까 b도 1이 되면 되겠구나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